네, 안녕하세요. ROADTEST 임정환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수입차 벤츠 E클래스 그 풀 체인지 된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조수석에 저희 선배인 서동현 기자와 같이 타고 있고요. 작년 말에 비엠더블유에서 신형 오 시리즈를 내놨습니다. 그 당시에 시승행사장을 가서 오 시리즈를 저 경험을 해봤는데, 마침 제가 또 바로 직전 모델이죠, 십 세대 E클래스를 타고 있는 오너로서 어떤 면에서 장단점이 생겼는지, 그리고 오 시리즈랑 비교해서 또 이 신형 E클래스에 어떤 장점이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디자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여러 가지 의견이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무래도 벤츠의 이 로고인 삼각별을 형상한 디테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과한 거 아니냐 라는 의견도 있었고, 그리고 또 너무 둥글둥글하게 바뀐 거 아니냐라는 평이 있었는데, 의외로 사진보다 실물로 봤을 때 좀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물론 우리가 사진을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조금 적응이 된 것도 있겠지만, 네, 실물로 봤을 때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시승 행사장에 와서 여러 가지 색상을 보다 보니까 이번 E클래스는 아무래도 어두운 색깔보다는 좀 밝은 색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시승하고 있는 이, E클래스는 E 삼백 포매틱 AMG 라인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신형 E클래스는 이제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AMG 라인 모델로 지금 출시를 했는데, 아방가르드는 조금 더 영한 타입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옵션이 가장 적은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익스클루시브는 조금 더 중후한 디자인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후드탑 엠블럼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AMG 라인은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감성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익스클루시브와 AMG 라인이 옵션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인 이 AMG 라인은 익스클루시브 대비 들어간 옵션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이 동승석까지 화면이 생긴 슈퍼스크린과 그리고 어질리티 서스펜션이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전과 동일합니다. 이 차는 십구 인치가 달려 있고, 앞에는 이사오 사이즈, 뒤에는 이칠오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저 E클래스와 오 시리즈의 이 외관 디자인 얘기를 마저 하자면, 이 E클래스는 생각보다 실물이 조금 더 나은 편이고, 오 시리즈는 실물보다는 사진이 조금 더 잘 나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후면부는 이제 아무래도 오 시리즈가 조금 더 제 정서에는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신형 E클래스의 테일 램프 그래픽이 워낙 좀 독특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적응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있어요. 이 신형 E클래스를 보고 있으면 디자인이 꽤 많은 폭으로 바뀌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E클래스라는 거를 어렴풋이 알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테리어를 한번 둘러볼까요? 일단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이 슈퍼 스크린일 것 같아요. 확실히 조수석까지 지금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하이테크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저희 동수석에 타 계시는 서선배와 마저 얘기를 하도록 하고, 그래서 오 시리즈랑 비교를 해보자면 오 시리즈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조금 디테일에 강한 느낌입니다. 확실히 버튼류의 소재라든지 그리고 꼼꼼하게 봤을 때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알 수 있고, 반면에 E클래스는 이제 멀리서 봤을 때 훨씬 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조화가 잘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의 또 장기가 있죠. 바로 ambient light인데요. 이 ambient light가 비엠더블유의 방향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게 느껴집니다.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interaction bar가 ambient light로서 좀 강렬하게 존재감을 뽐내는 반면에 이 메르세데스 벤츠는 아무래도 좀 간접광 형식을 사용해서 보다 조금 더 이런 소재나 이런 곳에 반사가 되면서 눈에 띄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있어서 제가 이제 구형이 된 E클래스를 타고 있는 오너로서 가장 반가운 변경점은 바로 이 center fascia 콘솔 쪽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전에는 이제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스위치들이 가운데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컵홀더를 제외한 여유 공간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이 부분이 물리적 버튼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수납 공간으로 많이 활용이 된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내 옵션 구성도 이전과는 많은 차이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신차가 나오면 옵션을 좀 많이 덜어내고 들어오는 성향이 있었는데, 이제 뭐 통풍이라든지 반자율, 그리고 뭐 열선 핸들 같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니즈를 가지고 있는 웬만한 옵션들은 전부 다 포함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차체 사이즈는 오 시리즈만큼은 아니지만 조금씩 커졌습니다. 차체 길이가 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차체 너비가 천팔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차체 높이가 천사백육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가 이천구백육십 밀리미터로 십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늘어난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E클래스보다 조금은 더 넓어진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시트도 이전 E클래스 대비 꽤 얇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극대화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 열에 제 위치대로 맞춘 다음에 이 열에 앉았을 때 이제 legroom은 주먹 하나가 좀 널널하게 들어가는 수준이고, 헤드룸은 한 손가락 세 마디에서 두 마디 정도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제 키가 백팔십삼인데도 그렇게 모자란 공간은 아니었어요. 근데 오 시리즈보다는 확실히 공간이 모자란 느낌이 있습니다. 왜냐면 오 시리즈는 제가 앉았을 때 뭐 시트 각 등받이 각도나 방석의 길이 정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 차가 더 큰 만큼 legroom에 있어서 조금 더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제 키에 똑같이 맞췄을 때 주먹 하나 반 정도가 들어가고 헤드룸도 손가락 세 마디 이상의 공간이 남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이 열 독립공조가 없다는 겁니다. 오 시리즈나 지 팔십 같은 경쟁차의 경우에는 다 있는데 지금 이 E클래스는 후석 독립공조를 사용하려면 이 사오공까지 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E클래스가 오 시리즈 대비 가지는 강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공간인데요. 오 시리즈 대비 눈에 띄게 공간이 큽니다. E클래스를 타시는 분들이 아마 골프를 즐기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그 골프백을 넣을 때 가장 중요한 트렁크 공간 중 가장 넓은 폭의 길이가 오 시리즈보다 확실히 넓은 게 눈에 띄더라고요. 네, 그래서 powertrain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 차는 가솔린 이 리터 터보 사 기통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최대 토크를 냅니다. 그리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서 이종 저공해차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인 포매틱이 적용되어 있고 이미 전세대 벤츠에서 많이 사용을 했던 나인지트로닉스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엔진 출력이 오 시리즈랑 거의 완전히 같아요. 최고 출력이 나오는 밴드나 이런 구간은 살짝씩 다른데 수치로만 따졌을 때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는 완전히 같습니다. 파-, 이 powertrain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면 이제 변속기가 가장 큰 차이일 텐데요. 이 클래스는 이제 벤츠에서 독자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는 구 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트에프와 함께 개발한 팔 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변속기의 장단점이 또렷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벤츠의 구 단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몰아봤을 때 비엠더블유의 팔 단 변속기보다 조금 더 다단화되어 있고 기어비가 조금 더 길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속 항속 주행을 할 때 회전수를 그렇게 높이지 않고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의 팔 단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직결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변속감은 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조금 더 차가 사뿐하게 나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 사십팔 볼트 시스템이 들어간 차답게 앞차와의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제가 타력 주행을 하겠다고 악셀을 놓으면 바로 엔진을 꺼트리면서 최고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게 차가 만들어내고 있고요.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타코미터가 움직일 때 조금은 프레임이 뚝뚝 끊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전 세대를 제가 타고 있지만 이전 세대 계기판에는 이렇게 뚝뚝 끊기지는 않았는데 이 부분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행 감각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나아진 걸로 느껴져요. 물론 이제 제가 타고 있는 E클래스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제가 사실은 이제 구형이 된 E클래스의 모든 powertrain 라인업을 다 타봤습니다. 이 이백부터 이육삼까지 전부 다 타봤는데 그 이전 세대의 코일 스프링에 약간은 조금 둔탁한 느낌이 많이 다듬어져서 고속 항속 주행을 할 때 이전 세대의 코일 스프링과 에어 서스펜션 그 사이에 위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물론 이 차가 비엠더블유만큼 날렵하게 움직이고 운전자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는 차는 아닙니다. 근데 운전의 밸런스가 상당히 잘 맞춰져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어요. 아무래도 오 시리즈는 회사 자체가 스포츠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컴포트 성향을 내려놓고 스포츠성으로 조금 더 파이를 키운 반면에 이 클래스는 아무래도 주행 안정성을 챙기고 그리고 조금 더 컴포트성에 포커스를 둬서 조금 더 보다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서스펜션 셋업을 가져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 시리즈가 뭐 차가 불편하다는 말씀은 절대 아니고요. 둘 다 엄청나게 상향 평준화를 되어 있는데 어느 방향에서 포커스를 좀 더 둬서 개발을 했느냐의 차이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 소음을 말씀드리자면 로드 노이즈가 좀 올라오는 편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로드 노이즈가 다른 노이즈에 비해서 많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평균값은 상당히 정숙한 편인데 아무래도 powertrain이나 풍절음은 상당히 잘 잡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바퀴가 구르는 소리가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오 시리즈랑 비교를 하자면 오 시리즈는 상대적으로 풍절음이 조금 더 들어오는 성향이 있었어요. 아, 근데 확실히 이 승차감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이 벤츠 특유의 고속 안정성을 가져가면서 지금 저런 요철을 지날 때 예전에는 조금 뱉어내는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은 완, 완전히 깔끔하게 먹어주는 느낌이 괜찮고요. 이 AMG 라인 모델 같은 경우에는 agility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가변 댐핑을 지원하는 서스펜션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차고도 십오 밀리미터 더 낮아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주행 안정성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셋업으로 가져가고 있고, 지금 차고가 조금 낮은데 공격적인 형상의 범퍼가 이제 바뀌어 있기 때문에 범퍼의 하단 부분을 상당히 많이 긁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유가 좀 없습니다. 그래서 전면 주차를 할 때 스토퍼를 조금 유의해서 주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제 차는 에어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차고가 낮아져 있는 상태로 전면 주차를 하고 그리고 이제 차를 빼다가 스토퍼에 범퍼가 걸려서 한번 뜯겨나갈 뻔한 적이 있거든요. 상당히 식겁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스티어링을 만지고 있는데 이 스티어링이 버튼이 이전 세대 페이스리프트부터 이게 터치로 바뀌었는데 조금 쓰다 보면 적응되겠지 했는데 아직도 조금 터치에 오작동이 있는 거 봐서는 이거는 불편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여러 가지 특히나 공조장치 관련된 메뉴를 만져보려고 했는데 어, 상당히 복잡합니다. 풍량 또는 온도를 만질 때 한 번씩 더 터치를 해줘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거는 만지기 번거로운 것 같아요. 물론 이 벤츠의 오토 에어컨 시스템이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어서 한번 온도를 만지고 나면은 거의 만질 일이 없기는 합니다. 근데 내가 너무 춥거나 더울 때 온도를 팍팍 올리고 싶을 때, 그럴 때 급할 때 여러 번 터치를 해서 만지는 게 조금은 스트레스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내기순환 버튼이 엄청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흔들리는 차에서 이걸 누르기가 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말씀드린 김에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얘기를 먼저 해보자면, 일단 오디오 시스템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부메스터 오디오 시스템이 되어 있고 내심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기대보다 더 괜찮은 오디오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엠비유엑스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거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지만 티맵이 앱으로 추가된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성이 상당히 높아질 것 같고, 그리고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것도 다 볼 수 있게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물론 이 화면에서는 주행 중에 안 됩니다. 조수석 스크린에서만 주행 중에 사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앵그리버드 같은 게임도 차가 정차된 상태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줌이랑 틱톡이 생겼는데 이 앞에 지금 대시보드 위에 카메라가 설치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웹캠으로 화상회의도 할 수 있고 이 차 안을 녹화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아까 전에 이 웹캠의 결과물을 좀 봤는데 조금 너무 하늘을 비추고 있더라고요. 이 웹캠을 따로 조정할 수도 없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정을 해줘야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는 웬만한 기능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에이알이라든지 뭐 무선폰 프로젝션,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웬만한 기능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슈퍼 스크린의 핵심이죠. 이 조수석 디스플레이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선배 이거 어떤 거 같아요?
어, 일단 이 슈퍼스크린의 옵션 가격부터 어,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백만 원이 넘는 옵션 가지만 지금 타고 있는 AMG 라인, 삼백 포매틱 AMG 라인은 이게 기본 사양이고, 아래 트림은 이걸 돈을 더 내고 선택해야 요만큼의 스크린이 더 들어가는데, 이거는 장단점을 확실히 체크해서 얼마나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가를 따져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화면 크기가 가로로 길어요, 비율이. 그래서 유튜브를 실제로 구동을 해보면 전체 화면을 늘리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기본 페이지에서만 영상을 띄웠을 때도 이 화면 안에 영상 화면이 다 안 들어와요. 잘려요.
네.
아래쪽은 기본적으로 뒤로 가기랑 홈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이 사이에 화면이 들어온단 말이죠. 근데 십육 대 구 화면, 영상 화면 비율이 이 안에 못 들어오고 살짝은 확대된 느낌으로 들어와가지고, 이게 만약에 예를 들어 영상을 재생을
음, 네. 오, 지금 제가 저 화면을 봤더니 갑자기 밝기를 확 내렸어요.
무조건 대각에서는 어둡게 하는 게 아니라 봤을 때 어둡게 비춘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카메라를 활용을 해서 제 시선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저쪽을 보고 있다라고 차가 판단이 들면 그때 조도를 확 내리는 것 같은데, 거기서 봤을 때는 어두워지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서 봤을 때는 아무 변화도 없어가지고 밝기가 그대로 유지가 됐는데, 아 그리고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정도는 밝기가 유지가 되다가 제가 저걸 너무 집중해서 본다 싶으면 바-, 밝기를 갑자기 확 내려버려요.
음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일단은 사각에서 볼 때도 어두워지는 그 효과가 들어가 있는 글래스라서, 근데 그게 좀 세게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이 자리에서조차도 조금 몸을 기울이면 대각선으로 보이는 쪽이 되게 많이, 많이 어두워지는.
그러니까 이 디스플레이를 제대로 보려면 이 디스플레이의 정 가운데서 정확하게 수직으로 봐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그쵸. 그런데 또 그거야 그렇다 칠 수 있겠어요. 왜냐면 안전을 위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이 각도도 이 화면 디스플레이가 좀 누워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컴퓨터나 노트북 또 휴대폰으로 영상을 볼 때의 화면 각도랑은 조금 차이가 있다.
네.
좀 더 앞으로 누워 있다. 그것도 약간의 어색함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일단 유튜브나 뭐 여기에 지금 에센셜 앱도 있고 비발디 브라우저 뭐 그리고 웨이브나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파이브지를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 통신할 수 있는 기능이 한정적이어서 이 휴대폰에서 핫스팟을 받아서 쓰는 시스템인 거죠.
맞아요. 개인 휴대폰을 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주행 중이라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못하고, 어쨌든 개인 휴대폰 데이터를 쓰는 거라 무제한 요금제가 아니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근데 E클래스 타시는, 이 일억짜리 차를 타시는 분들이 <laughs> 데이터를,
음,
물론 그러신 분들도 제 주변에 좀 계시긴 하더라고요.
알뜰폰.
그러니까 차랑 내 안전에 안전, 먹는 거에 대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는데 내가 굳이 이걸 써야 되나 싶은 분은 되게 짜게 쓰시는 분들도 꽤 계시긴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쨌든 이런 기능들 뭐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이게 이 차에만 있다기에는 요새 뭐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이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또 유튜브 얘네를 차 안에 기본적으로 집어넣는 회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오 시리즈랑 아까부터 비교를 했으니까 굳이 그 차를 언급을 해보면 오 시리즈는 그 기능이 다 들어가 있음에도 어, 동승석까지는 이 기능을 확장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차는 확실하게 운전자가 컨텐츠를 즐기기에 집중돼 있고, 게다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니까 이쪽에서 보기엔 좀 각도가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E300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하에서 슈퍼스크린을 선택 안 해도 이 센터 디스플레이는 요 크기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십사 점 사 인치.
네.
근데 이 모니터만 해도 뭐 이걸 선택 안 했다고 해서 오티티나 유튜브 기능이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가운데 화면만으로도 충분히 신형 E클래스의 기능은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 슈퍼스크린이 들어간 것보다 안 들어간 게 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이 전부 다 하이 글로시 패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문이
지금 지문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먼지가 다 달라붙어 있는 게 지금 햇빛에 반사되면서 보이는데, 네, 조금은 관리도 고려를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E클래스는 음악을 스트리밍하는 서비스가 에센셜이라고 따로 있는데 얘가 무료라고 그러더라고요.
무료고 원래 에센셜은 벅스 내부에 있는 플레이리스트 기능인데 어, 이게 어플은 원래 없어요. 근데 E클래스만을 위해서 어, 협조를 해서 이 차 안에 어플로 만들었다고 해요.
이 엠비유엑스가 이제 앱 방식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바뀌면서 넘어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내비게이션이 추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내비게이션이 우리나라 도로 사정에 훨씬 더 잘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각 나라의 현지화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앱으로 사용하는 게 꽤 괜찮은 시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 유튜브는 저도 잠깐 봤는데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게 유튜브 네이티브 앱이 아니라 유튜브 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웹 브라우저를 쓰는 거라 확실히 저도 좀 보면서 아쉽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계속 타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번 E클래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코일 스프링을 사, 사용하는 서스펜션도 승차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고속 구간 그리고 지금 시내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 이 요철을 지날 때의 느낌이 이전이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완전 부드럽고, 아무리 벤츠가 컴포트성을 지향한다 그러더라도 우리가 국산차를 탈 때와 독일차를 탈 때는 조금은 느낌이 다르잖아요. 조금 더 딱딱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많은 개선이 이루어진 것 같고, 지금 목적지까지 팔 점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시내 구간 한 삼십 퍼센트 그리고 고속 구간 칠십 퍼센트를 주행했을 때 지금 나온 연비는 십삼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시리즈도 이 정도의 연비는 나올 것 같은데 지팔공보다는 확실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이 정도 페이스로 주행을 하면 제가 느꼈던 바로는 지팔공의 경우에는 이 점 오 터보 기준으로 한 십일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가 나왔는데 확실히 연료 효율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차가 상시 사륜구동 모델인 걸 생각하면 더 괜찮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에이다스 시스템도 써봤는데 꽤 괜찮습니다. 이 차선 이동도 자동으로 해주는데 사실은 이 기능은 <laughs> 모든 제조사가 한국 도로 사정을 잘 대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사실상 늦은 밤 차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외에 뭐 차간 간격 조절이라든지 조향 보조라든지 이런 기능은 상당히 잘 작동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좋은 거는 이 스티어링이 이제 정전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손만 쥐고 있어도 굳이 제가 이렇게 안 흔들어줘도 에이다스가 이제 제가 손을 잡고 있다는 걸 인식하는 것도 좋고, 스티어링을 물고 있는 게 이 에이다스 시스템이 물고 있는 게 너무 무겁지 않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좀 틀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차선을 어느 한쪽으로 쏠려서 조금 조정을 해줘야 된다 할 때 조금 더 이질감이 적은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용성은 또 아까 제가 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게 AMG 라인에만 들어가는 스티어링 휠인데 일반 이제 익스클루시브나 아방가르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Y자로 생긴 스티어링이 들어가는데 확실히 이 AMG 라인 스티어링 휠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신형 E클래스에는 요즘과 같이 날씨가 추울 때 야외 주차를 했을 때 앞유리에 성에가 차거나 했을 때 사실은 차를 데피거나 성에 제거제를 이용해서 막 앞유리창을 긁거나 막 해야 되는데, 근데 이번에 신형 E클래스에는 워셔액을 조금 더 따뜻하게 데펴서 유리창에 뿌려서 조금 더 빠르게 성에를 걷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오너에 대한 배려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잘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확실히 꼼꼼하게 섬세하게 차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 E클래스를 오랫동안 타보면 사기 전에는 약간 좀 메르세데스 벤츠가 좀 콧대가 높다는, 약간 명품을 사는 것 같은 인식을 받는 경우가 좀 있는데, 실제로 사서 이 차를 운행을 하다 보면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챙겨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오너로 타면서 그 부분에 상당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 한글 폰트가 조금 안 예쁜 것 같아요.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한글 폰트가 조금은 투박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이런 글씨들도 그렇고 이게 살짝 볼드 처리가 돼 있으면 괜찮은데 좀 얇은 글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쉽네요. 조금 지루한 매뉴얼이나 이런 문서에서 볼 수 있는 폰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제 E클래스를 타고 다닐 때 그 폰트가 보기 싫어서 영어로 바꿔놓는 거거든요. 영어는 폰트가 좀 괜찮아서. 그리고 완전 지금 정체된 길에 들어왔는데 확실히 변속기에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나인지트로닉스 변속기 같은 경우에 어떤 차에 들어가든지 항상 이 일 단과 이 단의 변속 충격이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체되는 구간이 되게 많고 가다서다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변속 충격을 느끼시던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 제가 완전히 지금 정체되어 있는 구간을 지나고 있는 중인데 일, 이 단 변속 충격이 상당히 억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아무래도 사십팔 볼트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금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동승자 입장에서는 승차감이나 이런 powertrain 느낌이 어떤 것 같으세요?
그냥 딱히 불만할 요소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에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의 시트는 제 기준엔 조금 단단하지 않나. 이 가죽 자체가 다른 브랜드보단 조금 결이 투박하고 두께도 꽤 있는 듯한 아주 질긴 가죽을 쓰는 것 같아서 이 가죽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사실 보기에는 이, 이 색깔도 괜찮고 한데 실제로 손으로 만져보고 또 딱 몸을 대보고 하면 아, 좀 단단하다, 막 아늑하진 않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음,
반면에 얘는 AMG 라인이라 그런지 시트가 옆구리까지, 예, 옆구리까지 잘 나와줘가지고 그거는 괜찮다만 막 포근하진 않다, 예, 그 정도 느낌이 들어요.
조금 더 볼스터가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오 시리즈랑 이제 구매를 한다고 생각하셨을 때 어느 쪽에 더 끌리시는 것 같아요? E클래스랑 신형 오 시리즈랑. 선배는 아이 파이브도 타보셨잖아요.
음, 정말 무난하게 탈 거라면 사실 여전히 이 인테리어의 화려함은 벤츠가 조금 더 보는 맛은 있는데 운전 좋아하는 분이라면 당연히 비엠더블유를 먼저 갈 것 같고, 이거는 취향 차이가 여전히 극명하다. 다만 이제 오 시리즈가 조금 더 그런 마니아틱한 성격을 버리고 편안한 부분까지 더 챙겨서 나온 게 신형 오 시리즈이기 때문에 E클래스에만 집중하셨던 분은 오 시리즈도 한 번쯤은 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확실히 오 시리즈가 차를 몰았을 때도 조금 더 산뜻하고 제 의도대로 훨씬 잘 따라오는 느낌이 있었고, 제가 저번에 시승했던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M 스포츠 패키지가 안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서스펜션이 컴포트 성향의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차였는데 어, 그 차는 되게 편했어요.
음,
방지턱을 정말 잘 넘게 세팅이 되어 있었고, 뭐 디자인은 이제 완전한 취향 차이니까 이 상품 구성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이 클래스의 브랜드 파워가 어마어마하게 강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확실히 먹어주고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또 옵션표도 잘 보셔야 할 게 E클래스가 특이하게 최하위 트림인 이이백 아방가르드에 이 차랑 똑같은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그 위에는 이이공 디 Exclusive 그리고 E300 Exclusive 이 두 개는 또 기본 서스펜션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일 잘 팔릴 만한 이이백, 아주 명차죠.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고르는 어, 모델에 좋은 서스펜션을 먼저 넣어주고 하는 걸 보면 이건 확실히 지금까지 수입차 시장 일 등을 하면서 쌓아온 그 판매 노하우가 있다, 옵션 구성하는 그 머리가 있다 라는 것도 좀 생각이 들고,
네. 네. 그리고 이 지금 이 클래스가 이전, 이 메르세데스 벤츠가 이전과 다르게 이 옵션 전략을 공격적으로 가져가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차를 살 때 없으면 안 되는 옵션들이 있잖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이 옵션들을 빠지면은 조금 아, 신차를 사는 느낌이 안 나는데 하면서 꺼려지게 되는데, 지금 이거를 전부 다 기본 탑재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낮은 옵션, 그러니까 약간의 소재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조금만 포기하면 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 되게 영리하게 <laughs> 그 오 시리즈의 도전을 잘 막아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사실은 그 오 시리즈가 많은 부분 컴포트해진 건 맞지만 실제로 이렇게 몰아봤을 때 느낌은 조금 더 날카롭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푸근한 주행, 그러니까 내가 좀 브레이크도 좀 투박하게 밟아도 얘가 좀 어느 정도 그걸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여전히 이 클래스가 조금 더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거의 모는 느낌이 일관적이고, 이게 메르세데스 벤츠만의 드라이빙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벤츠가 비엠더블유의 스포츠성을 못 따라하듯이 비엠더블유가 따라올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E300 포매틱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일억에 육박을 하기 때문에 알아보는 입장에서 조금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가 또 가격도 싸게 나왔지만 공격적으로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약 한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프로모션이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딜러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그 프로모션까지 감안하면 거의 천만 원 차이가 나고, 가격에서는 제네시스 지팔공이 있기 때문에
그 차는 제가 원하는 걸 다 넣어도 칠천이 안 넘어요.
맞아요. 이 차랑 가격을 비슷하게 구성하려고 하면은 육 기통이 들어간 완전 풀옵션 모델을 사더라도 돈이 남습니다. 그리고 현대랑 같이 써서 살짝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그 엄청난 에이에스 인프라도 있고요. 하지만 이 E클래스와 오 시리즈가 지육팔공 같은 국산차 대비 가지는 장점도 확실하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세대 다 너무 상향 평준화되어 있고 너무 쟁쟁한 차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성향에 맞춰서 구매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 네임 밸류나 화려한 인테리어, 그리고 조금 편안한 고속주행 안정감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E클래스, 그리고 차와 내가 조금 더 하나가 돼서 빠릿빠릿하게 운전하는 거 원한다면 오 시리즈, 그리고 수입차를 구매했을 때 주변의 시선이 조금 불편하다, 그리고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조합을 원한다 하면은 지팔공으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 세대 E클래스 E300 포매틱 AMG 라인을 타본 전체적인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디자인 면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차의 상품성이라든지 주행 감각, 그리고 완성도는 구형 대비 확실하게 개선이 됐고요. 확실히 이 수입차 판매량 일 등의 왕좌를 지킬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상품성과 성능으로 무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올라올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드테스트 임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